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월드컵 16강에 진출하는 신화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 축구의 역사적인 순간에 한국인보다 더욱 기뻐하며 대통령까지 나서서 한국인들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는 국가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사람들의 정체는 무엇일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16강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2차전 가나와의 경기에서 패배한 이후 대한민국은 16강 진출 가능성 9%에 몹시 희박한 확률을 보이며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의 탈락을 점쳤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마지막 상대가 강력한 우승 후보국인 포르투갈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조별리그 2연승에 파죽지세를 보이던 포르투갈을 상대로 2대1로 승리를 거두는 기염을 토하며 16강 진출을 확정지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선전에 마치 자신의 일처럼 한국에 축하를 보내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바로 가나인데요. 사실 가나는 2차전이 막 끝났을 때만 해도 H조 순위 2위로 우루과이와 무승부만 거둬도 16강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나는 우루과이의 두 골을 먼저 실점했고 만약 우루과이가 한 골을 더 넣는다면 골득실 차이로 인해 한국 대신 우루과이가 16강에 진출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죠. 그러자 가나는 이해할 수 없는 행보를 보였는데 이들은 적극적인 공격으로 팀의 승리를 위해 뛰어도 모자랄 판국에 마치 자신들은 16강에 못 가도 좋으니 우루과이만은 같이 붙잡고 탈락하겠다는 듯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나의 골키퍼 로런스 아티지기는 마치 이기고 있는 팀처럼 골킥 상황에서 시간을 끌었고 다른 가나의 선수들도 스로인이나 프리킥 같은 상황에서 시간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오토아도 가나 감독은 종료 1분을 앞두고 보란듯이 선수를 교체했고 교체 과정은 몹시 천천히 이뤄졌죠. 그렇게 우루과이는 한 골이 부족해서 16강 진출이 좌절됐고 가나 또한 무승부조차 거두지 못해 16강 진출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경기가 끝나자 가나의 관중들은 자국팀이 졌음에도 코리아를 외치며 환호했고 가나 현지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가나인들 역시 코리아를 외치며 열광했죠. 그리고 이들은 황희찬 선수의 역전골로 우루과이를 탈락시켜줘서 고맙다며 한국의 고마움까지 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나는 한국에 밀려 16강 진출이 좌절된 것이 무척이나 뼈아플 텐데 이들은 왜 이렇게 한국에 열렬히 박수를 보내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바로 12년 전 2010 남아공 월드컵 8강전에서 우루과이와 가나가 만났을 때의 일 때문입니다. 이 경기에서 연장 후반에 우루과이의 수아레스 선수가 들어가는 공을 고의적으로 손으로 걷어내 가나에게 페널티킥을 헌납했죠.
하지만 야속하게도 가나의 페널티킥은 실패로 돌아갔고 결국 승부차기 끝에 우루과이가 승리하고 만 것입니다. 따라서 수아레스는 우루과이의 영웅이 되었지만 가나의 온 국민의 적이 되었죠. 심지어 수아레스는 가나전을 앞두고 인터뷰에서 12년 전 반칙에 대해 사과하지 않겠다. 그때 이미 퇴장당한 것으로 값을 치르지 않았느냐라며 가나 사람들은 나보고 악마라고 하지만 과거와 복수만 생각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그만 잊어라라고 말하며 불난집에 부채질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 나나 아쿠포아도 가나 대통령까지 나서서 우리는 우루과이에 대한 복수를 12년 동안 기다렸다. 기필코 복수하겠다 라고 말하며 우루과이에 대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따라서 이미 우루과이에게 2실점을 허용한 상황에서 이제는 현실적으로 16강 진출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판단한 가나가 차라리 우루과이와 함께 탈락하는 쪽을 택하여 놀라운 집중력과 시간 끌기로 한국을 도운 것이죠. 두 번째는 바로 한국과 가나와의 우호적인 관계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나라는 국가에 대해 잘 모르는 경향이 있지만 가나인들에게 한국은 정말 친숙한 국가인데요. 설령 한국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현대와 기아 등 한국의 자동차는 가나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 이유는 가나는 한국의 중고차를 굉장히 많이 수입하는 국가 중 하나로 실제로 가나에 가보면 이곳저곳에서 현대기아차를 흔하게 볼 수 있죠. 또한 가나는 대한민국 해군의 참수리급 237호정을 수입해 자국의 해군력에 배치하기도 했고, 우리나라는 가나에 태권도 및 의료 지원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 가나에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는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나는 포르투갈의 승리를 거둠으로써 우루과이 대신 16강에 진출한 한국에 감사를 표하는 것이며, 비록 가나가 16강 진출에 실패하긴 했지만 자신들과 많은 교류를 하고 있는 한국에 축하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또한 글로벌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가나 축구팬들이 몰려와 한국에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동시에 우루과이를 조롱하고 있고, 다른 외국인들 또한 한국 축구대표팀이 보여준 투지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한국의 16강 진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끼는 잊어도 나무는 기억하고 있다. 16강 못 가도 돼. 우루과이가 떨어진 게 너무 좋아. 우리는 떨어졌지만 이긴 것과 다름없어. 정의는 항상 승리하지. 수아레스의 좌절을 보기 위해 12년을 견뎠어. 우리의 혈맹 한국이 복수의 방점을 찍어준 것에 대해 무한한 감사를 표한다. 나는 한국의 현대차를 구매했을 만큼 한국을 사랑하고 있었어. 경기에서 지고도 기쁜 적은 오늘이 처음이야. 수아레스가 마지막 월드컵을 조별예선 탈락으로 끝냈다는 게 너무 행복하다. 한국에 축하를 보내며 꼭 16강에서 좋은 경기 펼치길 바래. 한국에 있는 형제들이여, 가나로 놀러와. 좋은 음식과 사람들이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가나가 16강에 못 가면 우루과이도 16강에 못 간다. 가나가 복수를 하면서 우루과이와 함께 떨어졌어. 한국이 속해 있는 조는 이번 월드컵에서 가장 재미있는 그룹이야. 가나를 이긴 우루과이를 이긴 포르투갈을 이긴 한국을 가나가 잡았거든. 이 정도면 가나의 손흥민 동상을 세워야 하는 것 아냐? 손흥민의 막판 돌파는 정말 인상적이었어. 아니, 오히려 서울에 가나 골키퍼의 동상을 세워야 한다. 그는 마치 부모의 원수를 갚는 것 마냥 필사적으로 우루과이의 슈팅을 방어해냈어. 한국은 저평가받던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엄청나게 드높였다. 그들은 그저 운으로 경기를 승리한 것이 아닌 세 경기 전부 주도적인 경기를 펼쳤고 그들이 하려고 하는 축구를 겁먹지 않고 구사했어. 내 생각에 그들은 브라질을 상대로도 엄청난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다들 자신의 나라가 아니면 메시의 아르헨티나를 응원하는 것 같은데 나는 항상 한국을 응원했어. 그들은 지더라도 항상 투지 있는 경기를 보여주며 마치 오늘 경기장에서 죽겠다는 각오로 뛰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매경기 혼신의 힘을 다하거든. 맞아. 손흥민 같은 경우도 안와골절로 최소 몇 달은 쉬어야 함에도 망설임 없이 경기에 출전해서 결국 결정적인 도움을 기록했어. 손흥민을 보면 한국인들의 정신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한국은 저번 월드컵에서 독일을 꺾더니 이번에는 포르투갈을 이겨버렸다. 그들은 항상 거인들을 상대로 빛을 발하는 것 같아. 아마 한국은 브라질전에서도 기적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포르투갈인으로서 이번 경기는 한국이 승리할 자격이 있었고 그들의 16강 진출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낸다. 한국은 경기가 끝날 때까지 서로를 믿는 플레이를 펼쳤고 결국 그들은 결과로 증명해냈다. 나는 한국의 세 경기 모두를 한국 관중들과 함께 했는데 그들은 경기가 지고 울기도 했고 아쉬워하기도 했지만 공격적이거나 비매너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었어. 이들의 아름다운 기운이 한국 대표팀에게도 전해진 것일까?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